여보세요?
여보세요?
네.
네, 안녕하세요. 저 케이입니다.
아, 예, 케이님 안녕하세요.
네, 안녕하세요.
일단 그 영상 혹시 보셨나요?
네, 봤어요.
녹음 혹시 괜찮으신가요? 영상 올리는 거?
네네. 아니, 뭐, 일단 대화를 하고 나서 그거는 결정해야죠.
아, 음, 예, 그럼 그 전에는 뭐, 음, 일단은 안 할게요, 그럼.
네. 아니요, 아니요. 하고 계셔도 돼요. 하고 계시고, 그리고 저희가 대화를 하고 나서 올릴지 안 올릴지는 결정을 해야죠.
음, 그거를 미리 말씀을 해주셔야 될 것 같은데. 될지 안 될지.
왜 그러시는 거죠?
일단은 뭐 <laughs> 약속을 했고, 그리고 이완하고 녹음하는 것도 다 예, 올렸고 하니까, 뭐 딱히 뭐 얘기할 건 없을 것 같은데.
네.
아,
저한테, 저한테 말씀하실 부분이 없다고요?
아니, 있긴 한데,
네네네.
어, 우선 이거 영상 찍을 것도 좀 준비해서 5분, 10분 안에 전화 드릴게요.
아, 영상 찍을 거 말고 지금 저랑 얘기를 하는 게 먼저지 않나요? 왜냐면 정배우님도 다른 분이 예를 들어서 저 말고 그분이라면 영상을 빨리 뭐 저랑 통화를 해서 빨리 마무리를 지으셔야지 정배우님도 피해를 안 입으실 거 아니에요.
네. 그쵸. 제가 지금,
일단 지금 제가 그럼 제가 먼저 말씀드릴게요.
저는, 예, 예.
네네. 그럼 제가 먼저 말씀을 드리자면 저한테서 전화 온 걸로 이렇게 어그로를 끄셨잖아요.
어, 죄송한데 그거 제가 억울한 게 아니라 시청자들을 억측한 거고,
근데 케이 영상도 이렇게 넣으시고 그리고 댓글이나 시청자분들이 댓글을 달고 하셨을 때 제가 아니라면 제가 아닌 걸 본인이 더 잘 알고 계실 텐데 그러면 아니라고 한마디 정도 정정을 해주셨으면. 제가 너무 잘못한 게 많아요. 근데 이 부분은 제가 좀 억울한 부분인 거 배우님도 아시잖아요.
그렇죠. 그래가지고 제가 영상도 올렸었던 거고, 방금.
네.
오늘 아침에 올렸다시피 그냥 마무리 하려고 했었거든요. 영상 다 안 다루고.
근데 마무리를 하기에는 모든 분들이 거의 대부분의 모든 분들이 저라고 얘기를 하시고 그리고 이거는 처음부터 제가 추측이 되고 제가 그렇게 2천만을 준다고 영상을 내려달라고 한 쓰레기로 낙인이 찍히는 첫 영상에서부터 저는 아니라고, 왜냐면 아닌 거 아시니까 정정을 하시고 그 다음에 다른 영상들을 올리셨던지 했어야.
음, 아, 케이님 잠깐만 5분만 있다가 좀 전화 드릴게요.
네, <laughs> 네,
5분만 있다가 잠깐 전화 드릴게요.
네, 알겠습니다. 여보세요?
예, 안녕하세요. 정배우입니다.
네네, 안녕하세요.
예, 아까 저기, 예. 어디까지 얘기했었지? 뭐 우선 저는 그 로이조 이완 사건 다룰 때처럼 케이님한테 진짜로 악감정 하나도 없고요.
네,
뭐 싫어하는 것도 아니고 솔직히 뭐 전에 유튜브에서 많이 영상 보고 해가지고 뭐 그런 건 없다는 걸 알려드리고, 그리고 그 통화하기 전에 그 아까 말했는데 사과 영상에서 그 말씀하신 것처럼 고소 안 하실 거고 지금 통화하는 거 녹음해서 영상 올리려는데 괜찮으신가요?
네, 네. 네, 저는 고소를 안 할 거예요. 만약에 뭐 법적으로 이렇게 공증이나 이런 거를 받기를 원하시면 저는
네. 네, 일단 알겠습니다.
문서를 해드릴게요.
일단 알겠고. 그러면 녹음해서 이거 통화 내용 올리는 것도 괜찮으신 거죠?
그러니까 네네네. 이 부분이 근데 제가 고소를 안 한다는 부분은 어떤 부분이냐면 정, 정배우님께서 그분이 저라는 식으로 계속 영상을 찍으셨고, 그리고 그분이 저라면 제가 정배우님이 K님이 맞아요 라고 했을 때 고소를 안 한다는 말입니다.
네. 네, 알겠습니다. 그러면 일단 그 아까 대답을 안 하셨는데 녹음해서 영상 올리는 거 괜찮으시죠?
네네네.
네, 알겠습니다. 일단 결론만 좀 바로 말씀드릴게요.
네,
우선 제가 오프닝에서도 그 전에 말씀드렸었는데, 우선 이렇게 전화하신 분은 K님 여성 팬분이고요.
네,
K님이 시켜서 본인이 전화했다고 했고 2천만 원으로 영상 내려달라 한 거 맞고요. 전화번호도 K님이 주변 유튜버들한테 물어봐서 알려줬다고 뭐 그렇게 말씀하셨고요. 근데 제 생각을 말씀드리자면은 솔직히 저는 K님이 그런 행동까지는 했다고 뭐 생각 안 해요, 솔직히. 이번 사건도 사실상 우창범님하고 열매님 폭로 사건이 이제 K님이 그 초반 대처를 안 좋게 하셔서 결과가 안 좋은 거지 뭐 그거에 대해서 조금 안타깝게 생각합니다.
네, 네. 그러면 저도 이제 말씀드려도 될까요?
네.
그 여자 팬분한테 전화가 와서 그렇게 2천만 원을 줄 테니까 영상을 내려달라고 얘기를 했다고 하셨는데, 이렇게 마냥 여자 팬이라 그러면 또 오해를 부를 수도 있을 것 같아요.
네.
그러니까 저는 정확하게 전화 통화 기록을 공개를 하시고 통화 녹음본을 공개를 하시는 게 저는 낫다고 생각을 하거든요. 그리고 제 주위에 있는 사람 중에 정 배우님이랑 저랑 엮여 있는 사람이 없잖아요. 그죠? 근데 제 말씀 좀 끝까지 듣고 말씀해 주시면 감사합니다.
근데 이거는 알아보면은 충분히. 아, 예, 예.
제 주위에 정 배우님이랑 엮인 사람이 한 명도 없는데, 근데 제 주위 사람을 통해서 정 배우님의 연락처를 알아냈다는 건 저는 말도 안 되는 것 같고, 그리고 그 사람이 제 팬이라는 증거나 아무것도 없이 그냥 마냥 뭐 K님 만약에 전화를 했던 게 사실이라면요.
말씀하세요.
마냥 K님 팬이니까 2천만 원 줄 테니까 내려주세요라 그랬을 때 그 영상을 가지고 어그로를 끄시고 그리고 마치 그 2천만 원
어그로요?
아니 제 입장에서요. 제 입장에서. 아, 기분 나쁘셨다면 죄송해요.
네.
네.
아, 아닙니다.
제 입장에서요. 제 입장에서는 뭐 제가 그런 것도 아닌데 뭐 댓글이나 그리고 힌트를 주시는 부분에 있어서 뭐 케이쓰리 영상을 넣고 뭐 이런 부분에 있어서 다 저라고 이렇게 지목을 하게끔 하셨잖아요.
네. 이제 저 말해도 되나요?
아니요, 저 아직 그래서 계속 네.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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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말씀하세요.
그래서
<clears throat>
그 몇 가지만 대답을 해주셨으면 좋겠는데 그러면 결국 제가 그 여자한테 그 여자 팬분이 제 팬이라는 확신도 없고 증거도 없고 그리고 제가 그걸 했다는 증거도 없잖아요. 그죠?
네.
그럼 방금 대답을 하신 건가요?
이 증거사진, 뭐, 통화 내역 이런 거는 앞에 첨부할 거고,
네네. 그러면
근데 웬만하면은 그 팬 아니면은 그렇게 말을 안 하죠. 저는 근데 팬은 맞다고 생각 듭니다.
아, 저는 팬이 아니라고 생각하고요.
케이님 팬은 맞다고 생각 들고,
근데 뭐 팬일 수도 있겠죠. 뭐 100%라는 건 없으니까요. 근데 그러면 그 전화 왔던 증거 번호를 공개를 안 하실 거잖아요. 그죠?
<laughs> 번호는 다, 예, 당연히 못하고, 오프닝에 그 사진 첨부해서 할 거니까 그거 이따가 나중에 보시면 되고,
네네. 그거는 혹시 그러면 제가 그분이 진짜 제 팬인지 아니면 그랬던 사실이 있는지 제가 그분과 통화를 한번 해봐도 될까요?
그분하고 통화요?
네네네. 그분이 제 팬이라고 방금 정배우님이 말씀을 하셨잖아요.
음,
그러면 뭐 그분이 제 진짜 팬이든 아니든 얘기를 한번 해보는 게 맞는 것 같아서요. 왜냐하면 일이 너무 커졌잖아요.
음, 네.
네, 그럼
우선은, <clears throat>
전화번호를 알려주실 수 있으세요?
그거는 우선 그분한테 여쭤보고, 그 다음에 하도록 하겠습니다.
네.
안 그래도 이게 개인정보이기 때문에 일단은 뭐 알려주실 것 같긴 한데,
다음이, 아- 네, 다음이 아니고 이 문제를 오늘 바로 했으면 좋겠고, 그리고
예, 그러면 오늘 전화 끝나고, 예, 바로 해드릴게요. 그거는.
통화 녹음이 있으신가요? 그 여자분의?
생방송 때도 여러 번 말했고, 고정 댓글 막 이런 것도 알려줬는데, 제가 아이폰이고 제가 밖이라서 통화 녹음 없다고 여러 번 그 공지를 해드렸었고, 예.
네, 네. 아, 네. 그러면 지금 바로 저랑 전화를 끊고 나서 영상을 어찌됐든 빨리 올리셔야 되니까 바로 전화를 하실 거죠?
예, 이거 끊으면 예, 바로 하겠습니다. 근데 아마 되지 않을까 생각 들고, 근데 제 생각은 제가 계좌번호, 아니, 그분이 계좌번호를 알려달라고 했거든요.
네, 그러면
그래서 얘기하고 말투 그런 거 보면은 솔직히 제가 계좌번호를 알려줬으면 바로 입금을 하지 않았을까 그런 생각이 들고.
네, 그거는 뭐 입금을 하기 전에는 모르는 거고요. 그러면 지금은 집에 계시는 거고 영상을 준비하고 계시기 때문에
예, 그쵸. 마이크로.
그 여자분과 전화하시는 거 녹음하실 수 있는 거죠.
그쵸.
네, 네, 알겠습니다. 그러면 지금 현재 9시 9분인데 뭐 3분 안에는 전화하시겠죠. 전화를 끊고.
이거 지금 영상 찍고 있으니까 이거 끝나고 바로 하든가 뭐 그렇게 할게요.
그분이랑 통화부터 먼저 해주시면 안 되나요? 왜냐면 아까도 말씀드렸다시피 제가 너무 다른 부분에 있어서 과거에도 그렇고 얼마 전에 발언도 그렇고 너무너무 많이 잘못을 했어요. 그래서 제가 정말 반성을 하고 있고, 근데 이 정배우님이 올리신 영상 때문에 제가 억울하게 욕을 많이 먹었잖아요.
네.
그리고 그 부분에 있어서 제가 아님에도 정 배우님은 정정 영상을 하나도 안 올리셨고,
제가 말해도 될까요?
그러니까 제가 하나만 부탁드리고 싶은 거는 지금 바로 통화를 해주세요.
네.
왜냐면 정 배우님 채널에 있는 수많은 팬분들에게 믿음을 더 드려야 되니까 저는 이게 맞다고 보거든요.
우선은 저기 그 케이 그 쌈싸라 그거는요. 오프닝에서도 말했지만 <laughs> 솔직히 제가 노린 게 아니고 그냥 그 웃기려고 쌈싸라 그거 넣은 거고, 제목에서 뭐 K를 맨 앞에 놔서 K를 내가 힌트 줬다 뭐 그런 이상한 억측들을 하시는데 그 전 영상에서도 원래 K님이 맨 앞에 들어가 있었거든요. 그래서 결론은 저는 그런 힌트를 준 적이 없습니다.
네,
이상한 논란 억측돼가지고 인방계에서 막 어그로 끌려가지고 그렇게 한 거지.
네.
저는 뭐 그런 힌트를 전에도 준 적 없고 이완 때도 까면 까고 안 까면 안 깠지 그렇게 한 적도 없고 이번에도 그렇게 한 적 없습니다.
그럼, 네, 네.
그리고 그 삭제하시는 거 말씀하셨는데
그, 네. 삭제, 어떤 거 삭제요?
제가 삭제나 K님 아니라고 이렇게 말을 하면은 한 명 줄어들죠.
네.
그럼 또 다른 사람이 언급되겠죠. 그럼 또 그 사람 아니라고 하면 또 줄어들고.
아니요, 저는 삭제는 안 했으면 좋겠어요.
아니 그러니까 <laughs> 그 삭제나 제가 해명을 뭐 누가 아니라고 하면은 제가 안 한다고 했었잖아요.
네네.
언급을 그만하고 아니 언급을 그만하고 영상을 마무리하겠다고 했는데 K님 말씀처럼 K님이 아니라고 말하면 뭐 결론은 누구인지 말하라는 거잖아요.
아니요, 안 한다고 얘기 안 하셨죠. 네.
다른 사람이 한 명 줄고 줄고 하니까
아니요, 그게 아니죠. 그게 아니죠.
일단 그럼 제가 또 말씀을 드릴게요. 제가 아니라고 예를 들어서 정정 영상을 내달라고 하는 거는 다른 사람을 공개해달라고 얘기를 하는 게 아니에요. 그렇게 말씀드린 게 아니고 아시다시피 제가 억울하게 욕을 먹었으니까 그 부분에 대해서만 말씀을 해달라 그러는 거고, 그리고 아까 전에 말씀을 하셨을 때 뭐 앞으로 언급을 안 할 거다, 누군지 얘기를 안 할 거다라고 말씀하셨다 그랬는데 정 배우님은 변호사님한테 여쭤보고 고소 가능성이 높으면 얘기를 못하고 고소 가능성이 낮으면 얘기를 할 것이다.
아니 근데
누군지 얘기를 할 것이다. 왜냐, 내가 지금 고소를 많이 당한 상태에서 위험하다라고 말씀을 하셔서 저는 정 배우님한테 2천만 원 얘기를 한 번도 한 적이 없고 저는 그렇게 더럽고 치사한 짓을 할 만한 애도 아니고요.
아니 그것 좀 말씀 주셔도 될까요?
그리고 그래서 당당하게 저면 저라고 말씀을 해주세요.
그렇죠.
제가 고소를 안 하겠습니다. 절대 안 하겠습니다. 라고 그렇게 오늘 해명 방송에서 말씀을 드린 겁니다.
예, 그래서 제가 그 고소 얘기 조금 이해가 잘못되신 것 같은데, 고소 관련해서 그 영상 올리고 안 올리고 그거는 어떤 뜻이냐면은
네,
고소 가능성을 얘기한 거예요.
네,
고소를 할 수 있다. 이게 고소를 해서 뭐 고소는 사실상 뭐 개나 소나 아무나 하는 거긴 한데 고소를 해가지고 기소 확률이 높거나 그런 확률이 높으면 말을 좀 아끼겠다 그런 뜻으로 말한 거고요.
네, 네.
다들 예, 이해를 하셨을 것 같은데.
그거랑은 전혀 반대로 많은 분들이 알고 계시는 것 같더라고요. 말하는 입장에서는 정 배우님이 그렇게 말씀을 하셨을 수도 있는데, 저도 그렇고 많은 분들이 정 배우님이 오늘 공개를 하시는 걸로 알고 계시는 분들이 많더라고요.
안 한다고 그 얘기를 했었죠. 그 전에는.
마지막 영상을 가지고 말씀을 드리는 거예요.
마지막 영상에 공개한다고 했었죠. 그럼 얘기 뭐 전화해본다든가.
네네. 네네. 마지막 영상을 가지고 말을 하는 거고, 저는 아까도 말씀드렸다시피 지금 전화를 바로 끊고 저희가 전화 끊는 시간이 있으니까 뭐 1, 2분 안에 그분한테 바로 전화를 하셨으면 좋겠습니다. 그게 정 배우님의 이미지 타격을 위해서도 그게 맞다고 보고요.
그래요. 알겠습니다. 예, 걱정해 주셔서 감사하네요.
그럼 바로 전화를 하실 건가요?
예, 그러면 어쨌든 뭐 얘기 마무리는 예, 어차피 마무리 된 것 같으니까
네.
요 정도로 말씀드리면 될 것 같고, 뭐 어쨌든 잘 처리하시길 바라겠고요. 이거 결과 나오면 또 알려드릴게요. 하고 그 혹시 하나만 여쭤봐도 될까요, K님?
어떤 뭐 본 정배우님이랑 저랑 관련된 거면 뭐 질문을 하셨을 때 대답을 해드릴 수 있는데 그 외적인 부분은 제가 대답할 필요가 없다고 생각합니다.
아 그래요?
네.
혹시 그 반소연님이 K님이랑 뭐 사이 안 좋다 이런 말도 하고 마약 사건 뭐 어쩌고 하던데 이거는 아니시죠? 당연히.
그 부분은 제가 제 방송에서 제가 잘못된 게 있다고 판명이 났을 때, 그리고 제가 투명하게 밝혀야 될 부분이 있다고 생각을 할 때 제가 공개를 하겠습니다.
아, 뭐 검사나 뭐 이렇게?
네, 검사는 제가 많은 분들이 알려주셔가지고 바로 받을 거예요.
그렇군요. 알겠습니다. 그럼 이거 하고 알려드릴게요.
네, 다른 부분에 있어서 어그로를 끄실 건 아니죠?
어떤 어그로를 말씀하시는 거죠?
방금 전에 반소연님이나 마약 얘기를 한 거는 제가 분명히 해명을 할 때 시청자분들에게, 팬분들에게 말씀을 드렸던 부분인데,
반소연님이 그 뒤에 방송을 다시 켜서 또 얘기를 하셨죠? 혹시 못 보셨나요?
네, 봤습니다. 봤는데 반소연님이 자기는 K님이라고 얘기한 적이 없다. 자기는 K라고 얘기한 적이 없다라고 죄송합니다라고 얘기를 하는 걸 봤어요.
반소연님이 K님이랑 사이가 좀 안 좋고 그런 쪽으로도 얘기를 했었죠.
그거는 뭐 아프리카를 보시던 분들이면 알고 계실 테고, 뭐 제 방송을 오래 안 보신 분들이라면 뭐 모르실 테고, 그런데 이 부분도 제가 필요로 하면 제가 영상을 올리든지 생방송을 하든지 할 테니까 그 포커스를 다른 쪽으로 안 맞추고 이 2천만 원에만 맞췄으면 좋겠습니다, 저는.
약간 좀 다른 쪽 어그로 정배우가 끌어서 좀 영상 또 올리나 보다 이렇게 생각하실 수도 있는데, 저는 말씀드렸듯이 이거를 원래 이 전 전 영상인가?
네네.
그게 마지막 영상이었어요. 그러려고 했는데 그 상황이 이렇게 돼가지고 이번 영상이 마지막입니다. 다른 영상 안 올릴 거예요. 그거는 걱정 안 하셔도 될 것 같고요.
네네. 근데 제 입장에서는 혹시나 정배우님이랑 저랑 지금 영상을 올려야 되고 얘기를 해야 될 부분이 2천만 원 그 분이라는 건데, 근데
근데 다른 얘기를 안 해도 안 하면 안 되는 것도 아니죠, 사실.
다른 얘기는 제가 뭐 그 통화 내용이나 이런 부분을 올리는 게 포커스를 벗어난다고 생각을 해가지고요.
아, 그럼 이거 반소연님이나 뭐 다른 얘기 뭐 이런 거 잘라드릴까요, 그럼?
저는 그게 맞다고 봐요. 제가 잘못한 부분이 있고 제가 과거에 했던 행동들처럼 욕먹어야 될 부분이 있으면 제가 욕을 먹도록 하겠습니다.
알겠습니다. 성추행 그쪽 좀 궁금하신 분들 많으셔가지고 그것도 얘기 좀 힘드신가요?
배우님,
네.
그러면 그 2천만 원에 관련돼서 2천만 원에 관련돼서 연락이 온 게 그 여자분인가요? 제 팬이라고 얘기하는?
질문을 질문으로 받으시네요.
왜냐면 정 배우님의 의도가 제가 보이니까요. 저는요, 지금 이렇게 다른 주제를 가지고 말을 하는 게 좀 이해가 안 돼가지고요.
네. K님이 근데 이게 지금 구독자 막 2만 명, 3만 명 빠지고 그럴 상황이 아니잖아요. 그러니까 솔직히 그 사건만 봤을 때.
아니요, 그럴 상황 맞아요.
아니, K님이 막말로다가 초반 대처를 그렇게 안 했으면 저는 그렇게 안 빠졌다고 보거든요.
제가 초반 대처를 그렇게 했으니까 욕을 먹어야 된다고 생각하고 이렇게 2만 명, 4만 명 이것도 저는 조금 빠지고 있는 거라고 생각합니다.
갑자기, 예, 그러니까 초반 대처만 그렇게 했으면은, 잘했으면은, 그 이번에 열매님 사건에 대해서는 뭐 딱히 큰 게 없잖아요. 지난 사건에 대해서 욕먹고 계신 거니까.
과거에 했던 제 행동도 제 행동이니까 책임을 져야죠.
예, 그러니까 <laughs> 저는 터진 시점이 왜 지금 터졌냐 이거를 말씀드리는 겁니다.
네. 제가 잘못을 했으니까 터지는 거죠. 언젠가는 터질 거라고 제가 해명방송에서 말했다시피 언젠가는 터질 거라고 생각을 했고, 근데 제가 대처를 잘못했죠.
근데 그게 열매님하고는 상관이 없으니까.
네네. 그 배우님, 그러면 그 여자분 제 팬분이라고 전화 오신 분이 전화 온 게 다예요?
또 뭐 있나요?
아니 왜냐면, 아 그럼 한 분 전화 오신 거구나.
없죠.
왜냐면 그 정 배우님이 말씀을 하시길, 그 고정 댓글로 말씀하시길 그 분 한 명이라고 지칭을 하는 게 아니고 다수를 또 한 명이 아닐 수도 있다고 이렇게 말씀을 하셨잖아요.
여성 팬분하고 K님 치면 두 명이죠.
저는 전화를 안 했잖아요. 근데 어떻게 접니까?
K님이 직접 전화했다는 게 아니라 이 여성분 주장이 이러니까 저는 그거를 사실을 알려드린 거고, 저는 뭐 어그로나 이게 뭐 단기적으로 누가 어그로 끌어서 뭐가 좋습니까?
그 여자분, 네.
저도 맨날 제 콘텐츠 하고 싶다고 그만한다고 말씀을 드렸었는데 저도 싫어서 하는 거예요.
아까 전에 처음에 그, 네. 네네.
싫어서 솔직히 싫어요.
네네네.
하기 싫습니다. 그래서 빨리 마무리 지으려는 거고 이완도 지금 마무리 결말하고 있는 중인데
네네. 네.
K님하고도 이렇게 솔직히 전화하고 이러는 것도 죄송하고 다른 분들을 얘기 꺼내는 것도 죄송하고 하기 싫은 건 맞습니다.
아니에요, 아니에요. 그러면 아까 전에 맨 처음에 그 여성분에 대해서 말씀을 하실 때, 그 여자분이 스스로 알아서 주위 사람들에게, 제 주위 사람들에게 정배우님의 번호를 알아내고 그 여성분이 알아서 본인한테 전화를 하셨다고 말씀을 하시는 것 같은데, 근데 왜 그들에서 제가 포함이 되는 건지 말씀을 하시는 게
예, 예. 아니, 그게 아니라 K님이 시켰다고 그 주장을 하니까.
처음에는 그렇게 말씀 안 하셨잖아요.
그렇게 말을 안 했다고요?
네, 제가 방금 전에 통화를 기억하기로는
맨 처음에 그렇게 말씀을 드렸었는데.
아, 그래요? 네, 알겠습니다. 그럼 제가 좀 지금 통화를 오래 하다 보니까 헷갈리나 봐요.
예, 예.
죄송합니다.
아, 아닙니다. 아닙니다. 그럴 수도 있죠.
그러면 얘기할 부분은 다 끝난 것 같아요. 지금 오후 9시 21분이니까 뭐 9시 25분 전에는 통화를 하시고, 그리고 그 통화 시간과 분과 이런 부분을 뭐 영상을 올리실 때 올려주셨으면 좋겠고, 그리고 그분이 당연히 제 팬이라면 허락을 하시겠죠. 저한테 번호를 넘겨주시면 감사합니다.
알겠습니다. 일단은 의도를 좀 물어볼게요. 생각을.
네네, 알겠습니다.
네.
하여튼 들어가세요.
네, 감사합니다. 예, 들어가세요.
네. 여보세요?
예, 개인님.
네네, 말씀하세요.
예, 그분하고 통화했는데,
네,
알려주지 말라고 좀 일단은 좀 많이 죄송하다고 그러더라고요. K님한테 괜히 좋게 도움 주려고 했는데 좀 어그로 더 끌려가지고 괜히 피해만 준 거 아닌가 뭐 그런 식으로 말씀하셔가지고 어떻게 해야 될지 모르겠네요.
네, 네. 그럼 제가 그분을 고소를 해도 되는 거죠?
뭐 그렇게 원하시면은 예, 하셔도 되죠. 그거는 뭐 상관없으니까.
근데 전화번호를 알려주지 말라고 하는 이유가 뭐예요?
K님한테 죄송하고 좀 어그로 끌리고 뭐 그래서 그러지 않을까요?
그러면 방금 전에 통화하신,
뭐, 아, 방금 말하셨던 뭐 고소 문제도 있을 거고 죄송한 마음도 있을 거고.
아니, 어찌됐든 제가 뭐 고소를 해서 이게 경찰분들이 수사를 하면 번호를 알아내는 건 금방이고,
그죠.
그러면 그분이랑 통화하신 거는 다 녹음이나 그 시간대를 다 캡처해 놓으셨나요?
시간대 요거는 어차피 남아 있으니까 그러면 이거 영상에서 뭐 첨부해달라는 말씀이신가요?
네.
증거 자료를?
네, 영상에서 당연히, 당연히 첨부를 해야죠.
예, 그럼 <laughs> 첨부해서 올려드릴게요. 그러면은 일단 뭐 결론은 뭐 고소하시겠다.
그분을?
그분이랑 얘기를 해봐야지 이게 결정이 날 것 같은데, 무작정 뭐 통화를 안 할래라고 할 문제는 아닌 것 같아요. 그분이 말하는 것처럼 일이 너무너무 커졌으니까요.
근데 그분이
근데 그분이 말하시는 것처럼 저한테 피해를 주신 게 맞으니까 그분이 인정하시는 것처럼 그래서 전화번호를 못 주는 것처럼 피해를 주신 게 맞으니까 제가 아까 제 행동에 책임을 지겠다고 한 것처럼 그분도 그 행동에 책임을 지셔야죠.
그거는 팩트죠.
근데 정말 팬인지 아닌지는 제가 통화를 해보고 뭐 진짜 팬이면 뭐 제가 그냥 넘어가는 건데 근데 그분이
근데 정말 죄송한데 그거는 그 K님 생각이고 <laughs> 그분이 싫다고 하시고 안, 주기 싫다는데 제가 뭐 알려드리기는 조금 죄송하지만 힘들지 않을까.
아, 네, 네네, 저 억지로 알려달라고 얘기한 적 없어요.
예, 예.
네, 하여튼 알겠습니다.
그분하고도 또 적이 되기 때문에
영상은 언제 올리시죠?
영상은 한번 봐야겠네요. 이게 편집 이게. 예.
오래 걸리시나요?
한번 봐야죠. 저도 뭐 딴 거 할 것도 있고 하니까.
왜냐면 아, 왜냐면 다들 지금 뭐 댓글이나 이런 걸 보면 배우님을 오해를 하고 계시니까.
예, 우선 알겠습니다.
네, 알겠습니다. 네, 들어가세요.
예, 예.